지난 1월 21일 김철민 안산시장이 양상동을 방문했다가 주민들로부터 강한 항의를 받았다고 합니다. 양상동 마을회관 앞에서 약 100여 명의 주민들이 김철민 시장을 에워싸고 화장장 부지 결정을 철회하라고 주장했습니다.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.
한 번에 시에서 저 내미 피 다 틀어먹고 그냥 선전 그냥.
역행하는 안산입니다.
예? 세상에 이런 거 없어요. 우리 민비도 아니고, 예? 안산 그럼 시설에 맞는 규모와 <clears throat> 절차 방법을 따져서 해야 될 거아니에요. 이거 밀어붙이자고.
화장장 건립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. 수요와 필요성, 적절한 입지 등에 대해 충분히 검토한 후 진행시켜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들과의 합의입니다. 당사자들의 뜻이 존중되어야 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